이십 문장 말하기, 정상어 사용. 정상어라고 하는 것은 정의어와 상용어 또 각 천 단어씩 합쳐서 이천 단어, 중복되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대략 한 천육백에서 천팔백 단어로 이십 문장 만들기를 백 회에 걸쳐서 진행한다. 이렇게 보면 그 동안에 이천 단어에 해당하는 베트남어를 구십 퍼센트 이상 아는 게 목표. 그리고 문장도 좀 자유롭게 만들고 여러 가지 좀 에이아이를 활용한 음, 문장을 만든 후에 조율을 보고 새로운 문장을 받고 이렇게 하는 음, 과정을 거칩니다. 올바른 문장을 써주세요. 한국어 문장, 베트남어 문장, 터키어 문장을 함께 써주세요. 한국어 문장은 터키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터키어 발음을 넣어주세요. 현대적인 의료시설이 그 도시에 들어왔다. 순간 번쩍하고 번개가 쳤다. 그 선수는 빠른 움직임 덕분에 경기에서 승리했다. 이름은 그 사람을 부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다. 사람들은 좁은 통로를 통해 걸어 들어갔다. 걸어서 들어갔다. 많은 국가들이 오늘날 서로 외교 관계를 맺고 서로에게 이익을 얻고 있다. 자연은 아름답다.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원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우리는 열심히 일했다. 우리는 거의 아, 탈진할, 탈진할 정도가 되었다. 나는 목이 따가웠다. 그래서 약을 먹었다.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이다. 바늘이 있으면 실이 필요하다. 이웃들은 가난한 사람을 도왔다. 그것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다. 그는 선생님도 아니고 경찰도 아니다.
어부는 그물을 사용해서 물고기를 잡았다. 나는 절대 약속을 어기지 않는다. 새로운 생각은 새로운 실천을 만든다. 나는 베트남 뉴스를 이용해서 베트남어를 공부한다. 신문에는 많은 정보, 새로운 정보가 있다. 다음부터 우리는 더 열심히 노력할 것이다.